하자. 그쵸. 일단 여기 있는 좀 더 해볼래 니가?
어, 아니 이거 특정한 부분만 모르고 있어가지고.
그래? 그럼 할게. 이하고 사 루트 이니까 육이지. 야를 알파라 하자. 그럼 코사인 알파를 알 수 있지. 육분의 사 루트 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이다. 그럼 이 각도는 백팔십 도 빼기 알파잖아. 그럼 얘를 x라 두면 x 구할 수 있겠지. 코사인의 백팔십 빼기 알파는 이 곱하기 x 곱하기 이.
네, 근데 이거 사인 알파 삼분의 일 아니에요?
빗변분의 밑변. 아, 맞네. 삼분의 일이야. 고마워. 삼분의 일 가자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다시 할게. 이거 이거니까 x제곱 더하기 사 빼기 구다. 이거고 이 부분이라는 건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시면 x를 구할 수 있을 거야. 그럼 x 뭐냐? X 구했으면 민주 뭐 나왔어?
삼분의 오.
삼분의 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삼각형에서 보면 이 코사인 각을 구할 수 있잖아. 얘를 베타로 할게. 구하면 이 코사인 베타면 빗변분의 밑변하면 여기는 이 길이를 또 구할 수 있을 거야. 거기서 삼을 빼주면 정답이지. 됐어.